자석을 철로 된 물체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철로 된 물체에 자석을 가까이 대보았죠. 어떻게 됐어요? 서로 끌어당겼죠? 그래서 철로 된 물체가 자석에 붙었어요. 근데 철로 된 물체와 자석 사이를 떨어뜨려 놓으면 자석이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길 수 있을까요? 세기가 세니까 끌어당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혹은 철로 된 물체와 자석 사이에 얇은 플라스틱이나 종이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도 철로 된 물체가 자석에 붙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자석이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길 수 없을까요? 오늘은 이러한 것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을 철로 된 물체에 가까이 가져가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투명한 통, 빵끈 조각 여러 개, 막대 자석. 어떻게 할까요? 빵끈 조각을 투명한 통에 넣고 투명한 통을 뒤집어 놓습니다. 막대 자석을 투명한 통에 들어있는 빵끈 조각에 가까이 가져갈 때 빵끈 조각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봅시다. 막대 자석에서 빵끈 조각을 투명한 통의 윗부분까지 끌고 가봅시다. 막대 자석을 투명한 통의 윗부분에서 조금 떨어뜨려 보면서 빵끈 조각의 위치를 관찰해 봅시다. 막대 자석을 투명한 통의 윗부분에서 조금씩 더 떨어뜨려 봅시다. 빵끈 조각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봅시다. 그럼 같이 볼게요. 빵끈 조각을 투명한 통에 넣고 투명한 통을 뒤집었죠. 이제 자석을 가까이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여기까지 왔을 때 어? 움직임이 없다가 조금 올라왔어요. 조금 올라왔죠. 더 올라오기 시작해요. 어, 더 많이 올라옵니다. 이제 공중부양했어요. 그리고 얘를 벽에 딱 갖다 대면 빵끈 조각이 가까이 왔죠. 다시 조금씩 떨어뜨려 볼게요. 조금씩 위치가 변하네요. 자, 공중부양하던 빵끈들이 다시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거리가 멀어지면 다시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 기준이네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안 올라오다가 딱 지나면 조금씩 올라오죠. 그래서 자석을 통에 붙이면 빵끈이 다 자석 쪽으로 왔다가 멀어지면서 다시 내려오게 돼요. 자석과 빵끈 조각 사이에 이 플라스틱 통이 있어도 자석에 붙네요. 그러면 빵끈 조각을 투명한 통의 윗부분까지 끌고 간 거예요. 막대 자석으로 빵끈 조각을 투명한 통의 윗부분까지 끌고 가기. 막대 자석을 조금 떨어뜨리기. 어떻게 될까요? 아까 조금 떨어뜨렸을 때 위치 변화가 생겼죠? 조금씩 더 떨어뜨렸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조금 떨어뜨렸을 때는 여기에 약간 빵끈 조각들이 모양이 바뀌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 그러다가 많이 멀어지면 여기에 다시 내려오겠죠. 자석을 철로 된 물체에 가까이 가져가면 철로 된 물체는 자석에 끌려옵니다. 철로 된 물체와 자석이 약간 떨어져 있어도 자석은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철로 된 물체와 자석 사이에 얇은 플라스틱이나 종이 등의 물질이 있어도 자석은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빵끈을 이용한 재미있는 실험을 볼게요.
자석의 끌어당기는 성질을 이용하여 재미있는 실험을 해볼까요? 빵끈을 이에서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 투명한 병에 넣은 후 물을 붓고 뚜껑으로 병 입구를 막아줍니다. 막대자석 두 개를 병의 양쪽에 대고 빵끈 조각을 병의 삼분의 이 위치만큼 끌어올립니다. 끌어올린 빵끈 조각을 다시 병의 중간 부분까지 천천히 내리면서 빵끈의 움직임을 관찰합니다.
자석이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기는데 그때 사이에 플라스틱 벽이 있어도 끌어당겼는데 이번엔 유리병, 게다가 물도 있어요. 근데도 끌어당기네요. 더 생각해 볼까요? 자석 드라이버의 끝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석 드라이버의 끝부분을 나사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끌어당길까요? 못 끌어당길 것 같아요?
자석 드라이버는 끝부분에 자석이 있어 철로 된 나사가 붙을 수 있습니다.
어때요? 나사가 붙어버리네요. 그러면 오늘 실험한 내용을 실험 관찰에 정리해 볼게요. 사십 쪽 자석을 철로 된 물체에 가까이 가져가기. 막대 자석을 투명한 통에 들어있는 빵끈 조각에 가까이 가져간 뒤 빵끈 조각의 모습을 각각 그려봅시다. 막대 자석을 투명한 통에 들어있는 빵끈 조각에 가까이 가져갔을 때 통에 딱 붙었어요. 그럼 빵끈 조각이 자석 쪽으로 올라오죠. 여러분들이 그려주세요. 막대 자석으로 빵끈 조각을 투명한 통의 윗부분까지 끌고 갔을 때 위에다가 자석을 대면 빵끈 조각이 위로 붙죠. 막대 자석 조금 떨어뜨렸어요. 조금 떨어뜨릴 땐 그대로 붙어 있어요. 근데 조금씩 더 떨어뜨리면 어느 순간 아래로 내려오게 되죠. 더 생각해 볼까요? 자석 드라이버의 끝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석 드라이버의 끝부분을 나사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됐어요? 붙죠. 나사가 자석 드라이버의 끝부분에 붙게 됩니다. 철로 된 물체는 자석을 끌어당기지 않고 자석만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길까요? 우리 주변에서 보면은 자석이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기는 건 봤는데 철로 된 물체가 자석을 끌어당기는 모습은 관찰하기 어려웠죠? 여러분들이 철로 된 물체가 자석을 끌어당기는 모습을 관찰하고 싶으면 자석을 실에 매달아서 자석보다 무거운 철로 된 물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자석이 물체에 끌려가서 붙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자석을 철로 된 물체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물에 띄운 자석은 어느 방향을 가리킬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